꿀벌들의 친구 담비가 새로운 양봉 콘텐츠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환경 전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 문제인 지구 온난화의 핵심을 깊이 파헤쳐 봅니다. 전문적으로 제작된 이 시리즈에 참여하여 가혹한 현실을 밝히고 신화를 폭로하며 부인할 수 없는 증거를 조명해보세요. 중요한 질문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구는 정말 더워지고 있을까요? 2023년의 무더운 여름은 기록상 가장 더운 여름으로 기록되었고 그 여파는 매우 컸습니다. 기록적으로 낮은 남극 해빙 범위와 지속적으로 정상보다 낮은 북극 해빙 범위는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기상이변은 전 세계적으로 큰 혼란을 일으켜 식량 불안을 심화시키고 취약한 지역 사회를 이주시켰습니다. 이제 지구가 실제로 온난화되고 있다는 증거를 해독해보겠습니다. 오늘날 인공위성이 모니터링하는 1880년대 후반 이후의 온도 측정값은 온난화 추세를 확인시켜줍니다. 나이테와 얼음 핵을 분석한 결과 수세기에 걸친 안정기에 이어 급격한 상승세로 돌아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워진 바다, 녹아내리는 눈과 얼음, 줄어드는 그린란드 빙상, 해수면 상승과 같은 관측 가능한 효과는 현실을 더욱 확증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온난화가 전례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구의 기후는 자연적으로 변동하지만 최근 수십 년 동안 전례 없는 급격한 온난화가 발생하여 일반적인 주기의 개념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1975년 이후 온난화는 10년에 섭씨 0.150, 20도라는 놀라운 속도로 진행되었습니다. 지난 46년 동안 온난화 추세는 지속적으로 나타났으며 지난 10년은 기록상 가장 따뜻한 해로 기록되었습니다. 이제 그 주범인 온실가스와 인간 활동의 정체를 알아봅시다. 이산화탄소, 메탄, 아산화질소를 포함한 온실가스는 태양 에너지를 가둡니다. 산업혁명은 주로 화석 연료의 연소로 인한 온실가스 배출의 급증을 촉발했습니다. IPCC 2023년 3월 종합보고서는 지구온난화의 원인 인간 활동, 특히 에너지 사용, 토지 사용, 상품 생산으로 인한 온실가스 배출에 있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해 여정을 시작하면서 분명해진 것은 인간의 행동이 지구온난화의 핵심이라는 사실입니다. 기후변화의 복잡성과 그 심오한 영향에 대한 더 많은 인사이트를 기대해주세요. 기후변화 사실을 해시태그 CLIMATCHANGFACTS를 사용하여 지식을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함께 변화를 만들어 갑시다.
꿀벌은 작지만 인류를 바꾸는 큰 힘. 따뜻한 당신의 이야기로 담비키퍼를 통해 변화해보세요.